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성령안에서 믿음의 자가진단 시간입니다. 벌써 부활절이 지나서 이제 또 새로운 한 주를 보내고 여러분들과 새벽에 또 이렇게 마주합니다. 우리는 지금 로마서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계시에 관한 일치성이라는 큰 주제를 가지고 성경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계시에 관한 일치성이라는 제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이유는 아브라함이 깨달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나 다윗이 깨달은 이야기나 바울이 깨달은 이야기나 그 누가 깨달았던 하나님께서 선택해서 예수 앞으로 인도받은 자는 누구나 똑같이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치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일치성이 내 믿음의 진실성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내 스스로 나의 신앙을 한번 돌이켜보자. 자기 영적 분별력을 위해서 이런 시간을 갖습니다. 로마서 칠 장을 우리는 끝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서 팔 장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로마서 칠 장, 육 장, 칠 장 굉장히 귀중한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서 팔 장 새로운 내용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네요. 팔 장에서는 성화와 성령에 관련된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은 안 해보셨습니까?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그토록 비참한 인간의 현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는 없었는가? 진짜 이 어마어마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무덤에서의 부활이 그 이후로 우리 인류의 그 비참한 상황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왜 해결해 주지 못할까요? 성경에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과 또 선택받았다고 하는, 아니 뭐 너무 이렇게 국한시키지 말고 교회 다니는 성도라고 얘기해 봅시다. 그 성도들의 실제적 삶의 현상, 여러분 웬만하면 다 평범하게 살겠지만 그런 평범한 우리들의 삶, 또 대단한 삶을 살든 참 미천한 삶을 살든 세상적 기준에서 이렇게 볼 수 있는 말들, 우리는 왜 아직도 마음의 쉼을 못 누리고 개인적으로 비참한 삶을 살고 있는 경우를 느끼게 될까요? 이천 년 전에 이미 십자가에 죽었다는 예수님, 그리고 부활하셨다는 예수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무덤에서의 부활, 이것이 나의 죄 문제를 해결했다고 그러는데 나는 왜 지금 내 죄 때문에, 내 양심의 가책, 내 마음에 일어나는 나도 모르는 여러 가지 감정들 때문에 괴로워하고 있을까요? 우리는 통상 이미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의 죄 문제를 해결한 거 아니야?
너무나 쉽게 이런 말 합니다. 근데 왜 우리는 마음의 쉼을 못 느끼고 죄의 지배에서 해방된 자체를 못 느끼고 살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질문하는 것 자체가 모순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던 말씀들은 사실은 바울의 고백을 들음으로써 다 무너져 버리고 우리로 하여금 생각을 다시 해봐야 되지 않냐라는 요구를 받는 것 같습니다. 바울의 신앙 고백을 보면 이 바울의 신앙 고백은 바울만의 고백으로, 고백으로 끝나야 되는 것인가? 아니라면 예수 믿는 자라면, 선택받은 자라면 당연히 바울과 같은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의문을 왜 못 품을까요? 왜냐면 바울만의 고백이라고 한다면 그건 성경에 써일 필요가 없어요. 그런 사람이 있었구나. 그게 내게 무슨 의미가 있죠? 성경에 쓰여있는 대단한 신앙적 인물들의 이야기가 내 얘기로 전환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 이야기들은 나에게 무슨 의미를 주는 건가요? 아하, 이런 일이 있었구나. 아하, 옛날에 하나님이라는 분께서 이렇게 하셨네. 그럼 그 하나님은 지금 내게 무엇을 어떻게 역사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사실 마음속에 죄가 있다. 죄가 우리를 지배한다. 죄가 왕으로 탄다. 이런 말들은 엄마 뱃속에 잉태된 순간부터 내 마음속에는 죄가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엄마 뱃속에 난자와 정자가 수정되는 순간, 그래서 사람의 형태가 내 마음에 이루어지는 그런 게 아니라 내 육신에 사람의 형상이 이루어지죠. 엄마 아버지의 유전자에서 사람의 형상이 이루어지고 뿌려진 씨에 있어 사람의 형상이 됩니다. 근데 내 마음속에는 사실은 그리스도의 형상이 있어야지만 나는 사람이 되는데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그리스도의 형상을 갖고 있지를 못합니다. 나는 태어날 때부터 죄가 나의 왕노릇하고 있다는 걸 모르고 태어납니다. 나의 왕, 죄. 그리고 나는 그 죄의 노예로 살 수밖에 없도록 엄마 뱃속에서부터 성장해 나간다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이 죄로 말미암아 인간은 사망의 몸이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령을 받는다는 이야기, 예수의 피 뿌림을 받는다는 이야기, 마음에 예수가, 예수의 피가 뿌려지만 양심의 악을 깨닫는다는 말, 이런 말들은 사실은 나라는 존재가 정자와 난자가 수정돼서 엄마 뱃속에서 사람으로 이루어져가는 이 모든 것이 사망의 몸이 이루어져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태어나서 갓난아이가 울면서 태어나서 성장해 나가면서 이런 삶을 살게 되는 것, 이 모든 것이 사망의 몸이 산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창세기를 얘기해 드리고 있는데 창세기 일 장 일 절 마치고 이 절을 지금까지 얘기하고 있어요.
수요일, 금요일 계속 얘기하고 있죠. 바울의 이 이야기는 창세기 일 장 이 절과 삼 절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빛 비추임으로 드러나는 어둠입니다. 빛이 비춰지면 어둠에서 빛을 분리해내는 것. 빛이 있으라 이 말은 흑암에서 빛을 분리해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망의 몸인지 모르고 살아가는 그 흑암 속에서 내가 사망의 몸을 갖고 산다는 것을 느끼고 깨닫고 분별되어지는 사람을 하나님이 구분해내는 작업이에요. 빛이 있으라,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지금 이 이야기입니다. 어둠, 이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주님의 역사입니다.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내가 어둠의 존재다. 어둠의 상태이다. 흑암의 존재다. 이걸 점점 점점 깨달아가서 정말 나는 사망 권세가 역사하는, 사망으로 인도하는 생명력이 역사하는 진짜 흑암, 어둠, 사망의 몸이구나. 이걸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육신을 굴복시킵니다. 내 육신이 아닌 마음에 관심을 갖게 만들고요. 진짜 사망 권세가 역사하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께 입양된 양자된 아들, 그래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가 되게 해주십니다. 심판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는 삶을 살아주신다고 하는, 예수님이 나와 함께 사신다는 그 기업의 보증으로 성령께서 오늘 내 마음속에 내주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심판의 그날까지, 또 내 육신이 끝나는 그날까지 내 마음속에서 나의 연약함을 나도 모르고 있지만 성령께서 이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해 주시면서 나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나로 하여금 내 마음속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 그 나무의 열매를 먹지 않고 오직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자기에 의해 그 열매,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먹지 않고 오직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우리는 오늘도 성령의 열매가 자라는 삶을 살겠죠. 자, 이런 생각을 갖고 우리 로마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여러분에게 말씀을 봉독해드리고 한 절 한 절 보겠습니다. 서론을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시간이 많이 갔어요. 성경 봉독을 먼저 하고 나서 어, 시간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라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습니다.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율법과 복음, 완벽주의를 목표로 해서 육백십삼 개 조의 율법 조항을 문자대로 행위로 철저히 준수, 준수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는 그런 율법주의적인 신앙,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지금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으로 말미암아 자기 의가 아닌 믿음의 의를 추구하는 이야기를 또 이렇게 표현해내고 있습니다. 너무나 어려운 얘기죠. 앞에서 우리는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런 처절한 바울의 영적 절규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런 고백, 이런 고백을 하니까 이제 바울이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존재이므로 사망의 몸으로 살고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나 뜻대로 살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육체의 법, 죄의 법이 내 마음속에서 나를 저 지옥의 나락으로 끌어가는 그 힘을 느끼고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마음속에 이 두 힘이 작용하는 거죠. 이 두 힘의 작용에서 누가 이길까요? 당연히 죄의 법이 지죠. 마음의 법이 이기죠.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사망의 몸임을 깨닫는 사람이 자기 스스로의 자기 옳담으로 정죄함이 생기지 않을까요? 이미 뱃속에서부터 악한 양심이 성장을 합니다. 옳고 그름이 성장하는데 우리는 십계명의 제일 계명을 준수할 수 없는 상태로 태어납니다. 우리는 참 하나님의 여호와를 만날 수 없고 섬길 수 없는 존재로 태어납니다. 너를 위해서 우상을 새기지 말라고 하는 계명의 제이 계명을 준수할 수 없는 자, 우상을 새길 수밖에 없는 자로 전락돼 버립니다. 하나님을 섬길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우상을 섬기는데 그 우상이 바로 누구냐면 나입니다. 내 탐심과 정욕대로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자기 애라는 단어를 좀 설명하려고 합니다. 정죄함이 없다. 사망의 몸이다. 상반되는 얘기죠. 사망의 몸은 정죄를 받아가지고 우리는 지옥 갈 수밖에 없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는 우리 존재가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은 존재라고 말합니다. 인간의 마음 상태를 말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의 겉의 모습입니다. 겉을 지으신 이가 속도 지으시지 아니하느냐. 이제 겉을 지은 하나님께서 속을 짓겠다는 거죠. 우리 마음의 땅이 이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존재 중에서 이런 존재임을 깨달은 자들을 분리시켜낸다는 거예요. 근데 이 겉으로 표현되는 내 삶, 의식세계의 삶은 사실은 속에서의 영향 결과입니다. 내 마음속, 요즘 제가 행동 차원, 심리 내적 차원, 영성 차원 세 가지 차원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내 마음 무의식의 그 심층 심리 속에 숨어있는 거짓된 자기의 역사는 그 거짓된 영에 의해서 우리는 내 마음 상태에서 뭔가가 감정이 생기고 정서가 생기고 여러 가지 생각이 돌아다니고, 그리고 그것들이 내 의식세계로 스스로의 자아이성, 양심에 의해서 옳은 것만, 바른 것만, 선과 악을 내 스스로 기준을 만들어 놓고 내 기준에 의해서 선을 택하려고 하는 이 노력들이 이 겉으로 내 삶으로 드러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이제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면 나를 위해서 우상을 새기게 되었습니다. 내 마음속의 탐심과 정욕을 외부로 투사해서 외부에 있는 그 어떤 물질을 놓고 어떤 대상을 놓고 내가 그 대상을 섬김으로 섬김 자체가 내 마음의 탐심과 정욕의 표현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결국 우상숭배라고 하는 말은 외부에 있는 것들을 통해서 내 마음을 투영하고 있는 것, 이게 우상인 것입니다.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존재, 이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은 존재입니다. 인간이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 정상인데 이 정상이 하나님 안에서는 죄악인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역설이죠. 성경적으로는 인간이 인간을 사랑하면 안 되는 거야. 이것이 인간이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 근데 이 인간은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 존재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난 존재가 자기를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지 않다는 의지적 표현입니다. 따라서 십계명의 제이 계명, 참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못하면 다른 신으로부터 참 하나님 여호와를 분별을 해서 섬길 줄 모른다고 한다면 우리는 십계명의 이 계명을 지키지 못하는 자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상은 나를 위해서 생기는 거니까 자기 애, 내가 나를 사랑하기 시작하는 걸 뱃속부터 배운 우리는 나를 우상으로 섬기는 존재로 태어난다는 것이죠. 바다나 하늘이나 땅에 있는 것을 그런 생물적 존재의 형상을 새기지 말라고 하는 이 말은 뭐냐면 너의 탐심과 정욕을 너는 외부의 그 어떤 대상을 놓고 투사를 하고 투영함으로써 표현되는 것이니 그걸 잘 봐라, 이 이야기입니다. 우상이라고 하는 것은 외재화된 겁니다. 내 몸 밖에 있는 어떤 형상을 만들어 놓고 내 마음속에 숨어있는 그것을 표현해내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고 나를 사랑하는 것이 뭐냐면 외부에 있는 어떤 대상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사랑하는 대상에게 나는 집착하게 되고 그 사랑하는 대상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바를 얻으려고 합니다. 이게 다 우상숭배의 행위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자기애라는 것, 참 무서운 단어입니다. 인간이 볼 때는 인간으로서는 참 좋은 단어지만 하나님 앞에서 생각할 때는 이 자기애는 사망의 몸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오늘 아침 이 표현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것, 내가 내 마음속에 탐심과 정욕을 이루려고 살아가는 삶은 하나님과 함께 살고 싶지 않은 내 의지적 표현이다. 학교에서 설교를 마쳤는데요. 자기 집만 열심히 꾸미고 인테리어 하고 있는 그런 삶이 자기애적 삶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